안녕하세요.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청주시 오창읍 주성리 오창 대성베르힐 스물아홉 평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물건은 이 회 유찰된 물건이고 오창 대성베르힐 백사 동 칠백사 호입니다. 감정가는 삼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삼 차 경매가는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입니다. 경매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경매 공매, 물건 분석, 낙찰가, 명도까지 일괄 처리해드립니다. 상담은 무료이며 상담 후 결정하시면 됩니다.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입찰 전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경매 진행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. 유튜브 구독자께서는 아래 제목을 클릭해서 네이버 블로그 접속하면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. 언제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좋아요, 구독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